네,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현장은 지금 위에서부터 상류 쪽부터 내려오는 물들이 어마어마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들이 지금 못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위로 올라가서 어, 포켓댐을 설치함으로써 막아주고 물을 좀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은 어, 하류 쪽에 도로가 거의 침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 포켓댐으로 먼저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을 일 차적으로 방어를 하고요. 이 차적으로 이렇게 포켓댐을 설치했습니다. 일단 이 포켓댐은 물을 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비가 더 오더라도 이걸 열어놓고 물을 빠지게 함으로써 하는 것이고요. 그 다음 이 차로 저희 포켓댐을 막아놓음으로써 우회도 되고 또한 물을 가둬놓음으로써 흘러가는 물이 현저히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아까와, 아까는 정말 물이 빠르게 흘러갔는데요. 이 단으로 저희가 막아놓음으로써 확실히 물이 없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쪽으로 보시면 아주 넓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침수가 되거나 하는 걱정은 덜, 덜 수 있습니다.